지난해 십이월 구백칠십팔 표의 득표차로 치열한 접전 끝에 당선된 사십삼 대 총학생회 필. 육 개월이 지난 현재 총학생회의 한 학기 행보를 돌아봤습니다. 출범 당시 학생들과의 소통을 전면에 내세운 필은 에스엔에스와 각종 홍보 영상물을 통해 학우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모습을 보여 학우들에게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홍보 영상 같은 게 페이스북에도 많이 올라오고 해서 어, 많이 학교 생활에 뭐가 있나, 뭐 뭐가 지금 이행되고 있나 공약들이 그런 점들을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예전보다는 뭔가 컨텐츠가 사람들한테 와, 잘 와닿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거의 정상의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또한 서울 내 사립대학 중 등록금비 실질 장학금 비율이 최하라는 것을 학교 측에 제시해 등록금과 입학금을 오 퍼센트 아래로 동결했으며 장학금을 일 점 오 퍼센트 확충했습니다. 올해는 학생 복지 분야에서도 큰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대학 구성원들에게 정품 오피스 프로그램 등 다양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중앙도서관 이십사 시 오픈 기간을 팔 일에서 십오 일로 연장했습니다. 더불어 명절 기간 귀향 차표를 구하기 어려운 학우들을 위한 귀향버스 사업과 시내버스 노선 변경 프로젝트는 특히 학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전거 주차 공간 개선과 지연된 체육관 건설 추진 등 광운대학교 학우들을 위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로써 총학생회 필은 공약으로 내건 열여덟 가지 사업 중 일곱 가지 사업을 완료해 현재 씨씨티비 사각지대 축소, 최소 신청 학점 축소 등 열한 개의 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다는 다짐으로 한 학기 동안 분주했던 총학생회. 반환점을 맞이한 현재 선택과 집중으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KWBC 김기련입니다.